중학교 때 꿈이 아나운서였는데요. 세상에 참 많은 사건, 사고를 전하는 뉴스 아나운서, 뉴스 앵커를 보면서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했으나 그 사건, 사고들이 너무 어두운 소식들이 많아서 저는 이왕이면 밝고 건강한 뉴스를 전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좋아하는 연예인이 평생에 딱 한 명 있었는데요. 그 연예인을 보러 <laughs> 방송국에 가고 싶다. 방송국에 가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아나운서가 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네, 어린 나이에 작은 소망, 꿈 뭐 이런 것들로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중이 때 꿈은 아나운서였는데 그때까지 공부를 잘하면서 꿨던 꿈이었는데 중이 때부터 친구들과 너무 잘 뛰어놀다 보니 점점 점점 바닥을 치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대학을 저는 못 갈 거라고 생각하고 고삼 일월에도 자고 있었어요. 항상 학교 가면 <laughs> 네, 거의 맨 뒤 문가에 앉아서 잠을 잤는데 한 수업만 상당히 열심히 들었어요. 잘생기고 되게 유머 감각이 뛰어나신 선생님이 들어오시는 그 수업만 일어나서 들었는데 그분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지금부터 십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다라는 워딩을 던지셨어요. 그래서 원하는 대학? 대학도 못 갈 사람인데 원하는 대학? 이 말에 저는 꽂혔죠. 제가 좀 호기심은 좀 많은 편이어서 선생님 수업 끝나고 쫓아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선생님 바로 앞에서 정말 짝다리를 짚고, 선생님, 아까 하신 말씀에 책임을 지실 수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선생님이 화를 안 내시고 다시 막 깔깔깔깔 웃으시면서 종이를 한 장 던져주시더니 좋아하는 거를 쭉 적어보래요. 그래서 친구들과 노는 각종 <laughs> 뭐 영역을 쫙 적었어요. 그러고 드렸는데 음, 지금부터 십 개월 동안 이걸 멈춘다 이러시는 거예요. 사기당한 <laughs> 기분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걸 십 개월이나 못한다고? 특히 친구들, 사람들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들과 노는 걸 멈추는 건 내 인생에 있을 수 없다. 뭘 위해서 <laughs> 그러고 돌아왔지만 일주일 내내 이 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시 찾아갔고요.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했더니 일주일에 한 번씩 생활 점검을 하시겠대요. 꼭 찾아와서 내가 너의 과외는 못해주지만 생활 점검을 받아야 한다. 그래서 매주 찾아오라고 하셨고, 갈 때마다 사실 정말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나는 말씀을 저는 아직도 제 카톡에 갖고 있어요. 누군가 너를 찍고 있다고 생각해라. 그리고 어떤 결과물이 나왔을 때 저 이만큼 했거든요. 들이댈 수 있을 정도로 해봐라.
근데 그게 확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래, 공부를 시작했는데 안 됐죠. 그게 일월이었는데 뭐 여름까지도 거의 오, 뭐 바닥에서 약간 올라올까 말까 하는 상황이어서 그 여름에 저는 이제 포기해야겠다. 안 되는 사람이 계속 앉아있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구나 싶었는데 가을에 모의고사 때 이렇게 계단식으로 뛰고 그해 수능이 너무 쉽게 나온 거예요. 바닥의 성적보다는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친구들도 놀래고 어, 진짜 담임도 놀랬어요. 네 군데를 넣을 수 있었는데 저는 세 군데는 안전한 곳에 넣고 그리고 한 군데는 제가 꼭 넣겠다고 막 고집을 부린 학교가 있었어요. 그, 그냥 그 학교는 왠지 넣고 싶었는데 그 학교만 논술 시험이 있었어요. 논술 시험은 독서량이 좌우한다 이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는 독서를 사 년 동안 안, 했, 안 했잖아요. 아나운서가 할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부끄럽지만 아무튼 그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일 년 동안 뭘 읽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성경이 세계의 베스트셀러다 라는 얘기를 듣고 성경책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모태신앙인데도 불구하고 성경책을 한 번도 일독해 본 적이 없었는데 고삼 때 앉기만 하면 무조건 화장실을 갔다 오더라도 한 구절이라도 읽고 뭔가 시작했어요. 그냥 정말 한 절만 읽은 적도 있고 여러 장이 막 넘어간 적도 있고 그렇게 하고 나서 유일하게 딱 한 군데 논술 시험이 있는 학교를 갔는데 논술 문제가 정말 놀라웠어요. 이것도 나에게 맞춤형이다. 일 년 내내 성경책을 읽은 나를 위한 문제다 라고 생각했던 게 유신론과 무신론 중에 한 가지 입장을 택해서 논하라. 너무 놀랐어요. 이게 기독교 학교 아니었거든요. 왜, 왜 나한테 이런 문제를 줬지? <laughs> 그래서 저는 일 년 내내 읽었던 성경책이 갑자기 파노라마처럼 막 떠올랐어요. 신이 어떻게 살아계시다라고 했던 그 구절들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해서 살아계시다. 그냥 진짜 신이 살아계신 걸 난 느낀다. 이렇게 쓰고 나왔는데 유일하게 합격이라고 <laughs> 떴고요. 와, 진짜 하나님이 내가 어떻게든 몸부림치며 뭔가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시고 불쌍히 <laughs> 여겨주시사 어, 기회를 주신 걸까? 근데 정말 제가 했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었어요. 그 십 개월이 너무 힘들었고 친구들과의 모든 만남을 좋아했던 사람인데 그걸 하나도 안 하고 살려니까 죽을 것 같았거든요. 네, 그 외로운 시간이 됐고 그 외로운 시간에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요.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라는 그런 음성들이 하나하나 녹여지면서 제가 멈추려고 할 때마다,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진짜 오뚜기처럼 세워줬던 것 같아요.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 다시 한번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삼 절 고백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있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우리 삼 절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성령 인도하는 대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우리 여러분 목소리 더 크게 고백합시다. 굳게 굳게 영원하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굳게 아멘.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그 말씀 위에 그 말씀 위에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영광 받기 합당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히브리서를 기록한 목적은 모든 성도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바라보게 함으로써 성숙한 믿음으로 구원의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매 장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만유의 후사요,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하나님의 본체 형상으로 묘사된 것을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을 붙드시고 그 만물 안에 살고 있는 인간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시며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제 히브리서 이 장 초반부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전체를 요약하고 그것을 이 장 전체와 연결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사탄과 싸워 최후 승리를 얻으셨으므로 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요 만물을 붙드시는 분으로서 능력의 이름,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신 분이므로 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은 일 장의 가르침을 토대로 이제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다섯 가지 경고가 나오는데요. 그 첫 번째 경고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즉, 더욱 간절히 삼가고 진리가 너희 안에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을까 조심하라는 경고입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구약의 율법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에 관한 진리를 알기 원하면 누구든지 반드시 성경 말씀과 접촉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성경 말씀에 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흘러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등한히 여기는 성도가 참 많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라며 스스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은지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영적 생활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다라고 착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영적 타락과 부패는 말씀 듣기와 들은 말씀을 등한히 여기는 데서 비롯됩니다. 사탄은 성도를 타락시키기 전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장소와 교회를 먼저 공격하곤 합니다. 이것이 사탄의 방법이죠. 사탄은 예수님을 잘 믿던 성도로 하여금 갑자기 설교를 듣는 곳이나 설교자에 대해 실망하게 함으로써 말씀을 차단시켜버립니다.
잘하고 있던 성경 공부를 점점 하지 않도록 만들어버리죠. 어떤 유혹을 해서라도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게 하고 성경 공부 모임을 떠나거나 소홀히 여기게 함으로써 말씀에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해버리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 접촉하는 기회가 줄면 자연히 하나님과의 접촉도 줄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랍고 풍성한 삶과의 접촉도 막히게 되죠. 여러분은 지금 어떻습니까? 혹시 과거에는 신앙생활을 참 잘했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 지금은 교회 생활을 등한히 하고 성경 공부나 기도 모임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만일 그렇다면 사탄이 여러분을 말씀으로부터 떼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에 접촉하지 못하게 하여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부터 여러분을 격리시키고 그것을 등한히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은 구역 모임이나 성경 공부 그리고 예배에서 성경과 기도, 교제와 은혜의 간증을 나누는 대신에 먹고 마시고 남 얘기를 주로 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면서 세상을 욕하게 만들므로써 그 모임의 성격을 슬쩍 바꾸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모임의 모양은 있는데 구원의 능력은 약해지게 만드는 것이죠. 가정예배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죠. 히브리서 기자가 첫 번째로 경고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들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또 그 말씀을 너희 안에서 흘러나가도록 만드는 사탄을 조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에 더욱더 굳건하게 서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빛이신 하나님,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시고 세상을 비추사 거짓을 드러내시고 진실을 보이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하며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짓과 위선, 그리고 자기 중심성, 그리고 우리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려는 그런 공명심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행하면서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성령의 열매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온갖 죄의 유혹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일상 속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빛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밝은 빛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약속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는 이 일상을 예수님의 제자로서 보냄받은 일상의 사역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